이렇게 올라온 겁니다. 올라와서 이제 흐름을 조금 타는 척 하다가 격관같지 못하니까 같이 죽어버렸습니다. 자, 근데 뭐다, 우리 아직 여기 이런 매물대 라인을 소화시키고 있는 아직 박스권이에요. 박스권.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의도 주식보안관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를 풍족하게 해줄 그런 종목을 제가 찾아왔습니다. 바로 넥스트칩이죠. 넥스트칩. 자, 영상을 시청하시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자, 제가 설명해 드리는 저의 관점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아니면은 더 좋은 종목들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위쪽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카카오톡이나 휴대폰 번호를 통해서 연락을 주세요. 그러면 친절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자세히요. 자, 넥스트칩을 설명하기에 앞서서 이렇게 설명을 안 하고 넘어갈 수가 없는 종목이 있죠. 바로 금양입니다. 이거 제가 4월 12일에 이제 대응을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제 이거 이날 저한테 이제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신 분들은 이거 잘 빠져나왔죠. 그 다음 날이나 그 다다음 날 이런 부분에 반등했을 때 잘 자르고 대응을 잘 하셨었습니다. 자, 그분들은 정말 잘 대응을 하셨습니다. 그분들은 제가 칭찬해 드릴게요. 근데 제 말 안 들으시고 이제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갈 거야. 왜? 나는 배터리 아저씨만 믿어. 에코프로도 100만원 갈 거고 <laughs> 금양도 10만원, 20만원 갈 거야. 그렇게 믿고서 버티신 분들은 뭐예요? <laughs> 이렇게 된 거죠. 여기까지 뭐 반토막 가까이 난 거죠. 왜 났을까요? 배터리 아저씨 박순혁식은 금양에서 사표 내고 나갔습니다. 이거 지금 날랐어요. 지금 탈출했죠. 우리가 좋게 표현하면은 exit를 나이스하게 했다. 나이스하게 했다. 자, 이분은 나갈 때 뭐다? 한국 거래소 핑계 댔습니다. 한국 거래소 때문에 사표 낸다. 얘네가 나한테 압박했거든. 사표 내라고. 너가 무슨 하면서 왜 나대냐. 적당히 해라 하면서 했는데 한국 거래소 측에서는 아니라고 부정을 했죠. 뭐 진실은 그들만이 아는 거니까요. 아무튼 지금 우리 돈 열심히 버느라 머리도 좀 많이 날리신 이분도 지금 빨리 나가셨는데, 탈출했는데 지금 여러분들 뭐 하시냐고요 여기서. 이거 제가 볼 때는 지금 자르기엔 너무 늦었고요. 뭐 이런 라인이나 오시면은 한번 물을 세게 타서 기술적인 반등에 대응을 하시고 나오시거나 아니면 조금 더 홀딩 해보시거나 이렇게 하는 거가 좋아 보입니다. 자, 아무튼 이거 제가 드린 말씀 잘 따라주시고 하신 분들은 정말 잘 탈출하셨습니다. 자, 이분들은 또 어떻게 했겠어요? 이거 잘 탈출하신 분들은 여기서 짧게 손절하고 한 주 라이트 메탈 와서 제 말씀 듣고 이게 딱 사가지고 비중 베팅해서 뭐야? 30% 넘게 아주 그냥 시원하게 수익 내갖고 지금 계좌가 그냥 막 우상향하고 있잖아요 지금. 제가 여러분들 이거 왜 사라고 했었죠? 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도 이 구간을 제가 왜 쳤을까요? 이 구간이 유리한 구간이다. 비중 베팅 할 만한 구간이다. 자, 확률적으로 높다. 모르시는 분들은 바로 구독과 <laughs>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하시고 연락을 하십시오. 자, 지속적으로 제 영상을 보시면은 분명히 도움이 됩니다. 자, 이 구간은 자, 앞에 신규 상장하고 나서 상한가의 종가 라인입니다. 종가 라인이면서 그쵸? 종가 라인, 거래대금 터치금. 여긴 고가 라인이죠. 이런 앞전의 매물대를 2차전지로 엮으면서 거래대금을 동반한 이 구간에서 계속 흘러내리지 않고 버텨준 강력한 지지라인입니다. 지지라인. 그쵸? 그리고 이 구간은 공교롭게도 5,500원이라는 강력한 round figure인 값이고요. 그리고 신규 상장 이후에 고가를 형성한 이 전 고점을 강력한 상한가 봉으로 마무리시킨 이 상한가 봉의 시가 라인입니다. 자, 이러한 기술적인 지표들이 집약이 되어서 이런 구름대 같은 강력한 지지 라인에서 사시면은 굉장히 수익 낼 확률이 높기 때문에 비중 베팅을 하셔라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금량에서 짧게 손절치고, 이거 아니, 막말로 금량 반토막 났어도 이런 거 해가지고 버텨서 이거 해가지고 수익 냈으면은 계좌가 보합까지 복구를 하거나 아니면 조금은 복구했잖아요. 절반은. 그쵸 여러분들? 제 말씀을 잘 믿고 따라 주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 잘 따라 주신 분들 또 뭐야? 축하할 일 또 있죠. 또 있죠. 아니, 넘치네. 경사가 넘쳐 아주 그냥. 그쵸? 5월 15일에 말씀드렸잖아요. 살만한 구간 온다고. 여기 지금 여러분들 힘이 집약되어 있는 게 안 보이십니까? 곧 반등할 것 같은 느낌이 안 드세요? 여기 딱 보면은 여기 이평선 수렴하면서 파동이 짧아지고 있잖아요. 그쵸? 팡 칠라고. 그쵸? 그래서 제가 5월 15일에 제가 이 종목 갖고 와서 지금 말씀드린 겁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있죠. 시장을 항상 같이 봐야 되죠. 2차전지 지금 금량도 죽어버리고 <laughs> 2차전지가 죽어버리고 금량도 죽고 금량도 죽고 에코도 죽었는데 그러면은 이렇게 죽어가지고 여기서 빠져나간 돈들이 어디로 가겠어? 어디로 가겠어 여러분들? 바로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여기 왜 올랐어요 여기? 여러분들 대답해보세요. 대답해보세요. 무슨 관련주예요 여러분들? 그렇죠. 대답하신 분들 잘했습니다. 바로 반도체 관련주고, 반도체 관련주면서도 이제 AI 반도체, 반도체 관련주, 그리고 또 챗봇으로도 엮였죠. 최근에 챗봇. 다 똑같은 말이에요. 다 지금 반도체 하는 기업은 다 AI든 챗봇이든 다 그냥 엮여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말이 그 말이에요. 지금 테마상으로는요. 테마상으로는 그 말이 그 말입니다. 자, 아무튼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엮인 게 이런 때 2차 전지에서 빠져나온 돈이 다 이런 섹터로 가겠죠. 왜? 그간 이 사람들은 죽어 있었거든. 그 사람들은 이때 죽어 있었으니까 2차 전지 상승할 때 얘네가 상승할 때 얘네가 죽어 있었으니까 지금은 얘네가 죽으면 얘네가 올라야지. 그쵸? 이런 시장의 순환매 차원에서 제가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이거 지금 반등 온다고. 이거 지금 단기간 이게 지금 얼마인지 아세요? 며칠 만에? 여러분들 저한테 연락 주신 분들 여기 받았죠? 문자. 제가 얼마 진입하시라고. 보세요. 이거 단기간으로 20%가 훨씬 넘습니다. 이거. 그러면 막말로 금량에서 진짜 최저점 손절했어. 내가 반토막 손절했어. 아니, 한주라이트 메탈로 하고 여기서 하고 하번에 이미 계좌가 복구했잖아요. 여러분들. 저를 믿고 따라주세요. 그래야지 여러분들의 <laughs> 계좌도 같이 우상향 할 거 아니야. 같이 공부해야죠. 아무튼 이거 잘 대응하신 분들 너무 축하드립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오늘 가져온 넥스트칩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볼게요. 넥스트칩, 뭐하는 기업일까요? 자율주행이다. 자율주행. 자율주행 우리 뭐예요? 요즘에 요즘 핫하죠? 삼성전자 오늘 일 냈잖아요, 여러분들. 삼성전자의 두뇌를 단 자율주행차가 수원에서 강릉까지 혼자 달려버렸대. 그럼 여기서 자율주행에서 필요한 게 뭐겠어요? 그쵸. 자율주행을 하기 위해서는 뭐 그 반도체 AI 인공지능 이런 게 필요하잖아요. 인공지능 뭐 복합적으로 해가지고 그러면은 이런 게 필요하지 않겠어요, 여러분들? 차량용 카메라 영상 처리 시스템 반도체 이런 게 필요하지 않겠냐고요. 아, 얘네가 뭐 이렇게 앞으로 가다가 뭐 사람이 있어. 그럼 멈춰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은 그런 거를 왜 그거를 어떻게 멈추냐고, 차가. 그 원리가 뭐냐고. 이런 차량용 카메라 이런 센서들이 그런 걸 이렇게 앞에 사물이 있거나 사람이 있거나 차가 있거나 보행자가 있거나 하면 그런 걸 감지해가지고 이제 멈추는 그런 원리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들로 해가지고 이제 자율주행으로 엮여 이 통과가 박스권인데 뭐예요, 우리 아직? 이런 라인이잖아요. 이런 라인. 이런 라인 지키고 나서 언제요? 이거 15일에 윗꼬리 양봉 거래대금 딱 터치고 나서 윗꼬리 양봉 했죠. 이거 지금 여기에 대한 매물대 소화로 안 보이세요? 이런 봉이? 그리고 지금 여기 지금 도지캔들 하나 딱 갭상승 해가지고 삼성 호재와 삼성전자의 호재와 더불어서 여기 딱 해가지고 여기 딱 버티고 있잖아요. 여기를. 응? 이게 안 죽고 음봉 마감 안 하고 도지 캔들로 여기 이 자리를 버텨버리고 있잖아요. 이 자리를. 자, 그러면은 이런 구간에서 여러분들 잘 보면은 유리한 가격에서 잡는다면은 <clears throat> 여러분 시가총액이 이게 지금 1,800억입니다. 그리고 신규 상장한 지도 얼마 안 됐고요. 자, 그럼 유리한 자리에서만 잡으면은 엄청 이렇게 수익 낼 구간이 있다고 지금 보여지지 않으세요? 근데 모르시겠으면은 그냥 연락을 하세요. 연락. <laughs> 아무튼 이거 지금 매물대를 소화시키고 있는 그런 봉으로 보이고요. 이거 지금 조만간 제가 봤을 때 이거 무조건 특징주나 이거 기사 엮으면서요, 이거 어느 정도의 그런 횡보 구간을 거친 이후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삼성전자가 오늘 지금 낸 뉴스는 수원에서부터 강릉까지 혼자 자율주행 혼자서 간 그 뉴스는 단기적으로 끝날 뉴스가 아닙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거 분명히 상승 모멘텀이 있는 그거고요. 끝까지 지금 유지가 될 것 같고요. 그런 걸로 인해서 얘가 오늘 대장을 하지 못했지만 대장 순환매 차원에서 언젠가 조만간 한번 뉴스를 내면서 빵 치고 갈 날이 있을 겁니다. 이거 우리는 그 날을 노릴 거예요. 아시겠죠? 그럼 우리가 선행되어야 될 게 뭐예요? 여러분들 매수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여러분들 아무것도 안 하면요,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그렇죠? 그럼 뭐예요? 유리한 가격을 잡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연락을 하면 되잖아요. 편하게. 알아서 잘 하시는 분들은 알아서 잘 하시겠죠. 하지만 그 분들도 저한테 연락을 하셔서 제가 알려드리는 그런 저희 관점과 그런 유리한 가격들을 본인이 생각하는 것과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그게 일치한다 하면은 더 확률이 올라가는 거겠죠. 자, 그러면 저한테 연락하시는 분들은 제가 유리한 가격과 목표가, 매도가, 그리고 이제 시나리오대로 안 가면은 손절해야 되는 손절 라인이죠. 손절가, 대응가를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항상 좋은 종목이나 다 갖고 오잖아요. 그쵸? 과거에 뭘로 엮였었고, 최근에 여긴 뭘로 엮였었고, 최근에 뭘로 엮였었더라, 왜 가더라, 그리고 차트상 어떤 지금 모양새더라, 다 알려드리잖아요. 그러니까 이 영상에서 얼마나 유익한 내용을 여러분들이 얼마나 많이 얻어갈 수 있어요. 그쵸? 저희 기술적인 측면들을, 저희 관점들을. 그러니까 뭐다? 여러분들은 제 유튜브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다음에 항상 이제 제가 올려드리는 그 영상들 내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가져가실 거는 가져가시고, 배우시고, 또 이제 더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것들 다 연락하시면은, 저한테 연락하시면은 저 또 알려드리잖아요. 이 강력한 사수가 존재하는데 왜 혼자서 집에서 금량 같은 곳에다가 이렇게 딱 물려가지고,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살까 팔까 살까 팔까 하다가 이제 계단식 하락에 맞아가지고 여기서 이제 아, 여기다 팔걸, <laughs> 이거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꼭 연락 주시고요. 오늘 한 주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자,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